신규 패치와 함께 업데이트된
아, 야, 야, 신규
와, 진짜 개쓸데없다.
아이템 접이식 방패.
야, 이거 밖에서 문 열어봐봐.
실전에선 얼마나 쓸모가 있을까요?
아, 아주
봤어?
저런.
있어? 아, 나이스.
잡았어. 나이스.
잡았어.
나이스.
하나 더 사운드 있어 근데. 조심.
저 위에 집에 있을 텐데 그러면?
올라가자 다 같이. 야, 오늘 가까이 있어.
녹아.
차 뒤.
바로 차디. 오른쪽 간다.
푸시할게 그냥 쭉쭉.
아.
기절이야.
나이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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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나이스.
뭐?
어, 엠 십육 너무 쓰기 싫어. 내 목숨을 지켜줬지만 이 총은 쓰는 총이 아니다. 어? 접이식 방패.
저걸 좋아해야 돼, <laughs> 말아야 돼.
아니 아니 <laughs> 일단은 아예 좋아해야지.
말아야 돼.
우리 이거 구하려고 돌아다니긴 그렇잖아. 어, 올라오는데? 픽트?
핑 쪽. 지금 핑 쪽에 세웠어.
어?
사 번 뒤.
아, 세웠어? 어, 왔다.
네. 지금 핑 쪽에 하나.
뛰는 거 잡아줘.
일 번 하나, 사 번 하나.
아, 옆에 쌌네.
길절.
나이스.
아, 하나 더 집안.
어, 하나 더 푸시했어.
확인하게.
오케이, 그, 풀 사이? 폭 던지는데. 끝.
나이스. 끝.
이름 네 칸.
어? 뭐야 이거 도로에 선인장이 튀어나와 있어.
야, 브로요요요.
저,
어.
야야 뭐야 이거.
두명 쳤어.
어, 뭐야? 나
대갈 말이야.
뭐야 뭐야 이거 무슨
뭐야?
씨, 존나
<laughs>
무슨 난장판이야.
깜짝 놀랐네.
아니 뭐야 이거. 아니 개맛있네.
내에서 일로 오고 있어.
잠깐만, 어, 개맛있는데? 뭐지? 아, 이거 당황스럽네.
킬이다 이거.
아니 쟤네는 왜 역으로 오는 거야?
몰라, 미친놈들이야 저거.
<laughs>
<laughs> 아, 루트니 그럴 때 방패 썼어야지.
방패 오겠어 저기서. 그런 상황에 방패 오케 들어.
<laughs>
야야, 저 경찰차 경찰차.
야, 뿜티비 작살나는데?
하나 기절이에요.
하나 더 기절이요. 건물 안에 없고 바로 앞에 있고.
있다 있다.
확실이야?
개 개피 앞에 개피 나이스.
잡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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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.
나랑 똑같냐?
와, 방패가 진짜 무겁구나. 뭐 먹지도 않았는데 이렇게.
쟤네 저거 탄다 줄. 또 중간에 타워 있잖아 타워.
아, 이거, 이거, 이거?
아, 저거 그거.
이거, 이거? 어.
어, 어, 내려온다, 내려온다.
어, 낙하산, 낙하산. 위에 낙하산.
아, 오케이.
두 대.
세대.
죽여! 죽여!
한 대 더.
네 대.
나이스!
컷, 나이스.
하고 싶은데 찾을 수가 없다.
저 멀리 저기 몇 미터일까? 얘들아. 야, 진짜 쏘고 싶다. 몇 미터일까? 어, 쟤네 자기장. 어. 뭐야, 낙하산. 우리 머리 위. 잡았어.
사 번 쪽으로.
여기 설치되나?
와, 근데 진짜 접이식 방패 이거 활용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이렇게 설치가 안 되면은.
줄 뛰어나왔고 올라갔고 담장 뒤로.
야, 아니 취소됐어. 없어졌어. 아 진짜 방패 개쓰레기 이거 왜 만든겨. 아니 취소하면은 왜 사라지냐고. 아 넘어가요.
옆집에 하나 있어.
어, 이 번 핑 쪽에.
사운드 이 층 조심. 이 층 머리 한 대 기절.
나이스.
나 일로 푸시한다 그냥.
하나 더. 발소리 하나 더.
사운드 하나 더.
하나 담장 핑.
쪽인데?
하나 핑 담장. 사 번.
어, 방패 있다. 개꿀.
어 오른쪽.
제니 아니고 사람이 있었는데?
싸우자.
싸우자고?
아, 바퀴 터졌다. 음.
나 바로 집으로 간다.
아,
내 기절이고. 바깥에 에미상 하나 더 있어.
이거 저거 잡을 수 있나?
아, 할 수 있어, 파이프.
기절.
나이스.
나이스. 어?
이것은 화염병이야.
둘?
한 명 기절.
하나 더.
하나, 하나 더 개피야?
하나 더 하나 더.
둘기절, 둘기절.
나 장전.
기절.
나이스.
잠깐만, 자대동 있냐 너?
확인해봐 끝까지.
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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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땅에 떨어졌지.
너도냐? 어, 예, 예, 지금 하고 있어.
아요.
일어나.
뒤에, 뒤에, 뒤에 차 왔어. 아, 뛰어.
어. 데려가.
좋은 뻔했어.
야 이거 저기 저기 입구 그 방패로 막아. 근데 봐봐, 여기다 설치하면은 얘 못 들어오지 않을까?
아니 그
안 돼.
천, 천천히.
됐다.
그렇지. 잠깐만, 내가 한번 확인해볼게. 야, 대놓고 들어올 수 있어. 개꿀이야.
떠.
야, 이거 이것도 가능하잖아, 이거.
<laughs> 뭐 뭐.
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
아 근데 저 방패는 진짜 실용성 없는 것 같아.
아, 냈어. 바로 앞에 수류탄 던져요.
확인 확인. 기절 기절.
어, 하나 더 있는데?
노펀, 노펀, 노펀.
어 개피야 개피 개피.
어, 하나 더 있어.
나이스.
나이스.
또 반반이네.
아 이거 방패 챙겨가지고 싶다. 진짜 방패 효율은 개쓰레기야. 그냥 안 쓰는 게 나아.
야, 배그
영.
저거
역사상 최악이야.
그냥 이-
무거운 것도 개무겁고 개쓰레기. 지금까지 나온 역사상 제일 쓸모없는 아이템 일 위. 야 나 이거 저거 먹으러 가면은 싸대기 개맞겠지?
경찰이 오고
조금 많이 위험해 보이는데?
어, 그 개 맞는 수준이 아닐걸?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안감 안감. 오케이 안감.
한 번 더 타러 가는 건데.
아, 아닌 게 아닌데.
어 이 자리 뭔데?
까?
와.
야, 여기서 씨앗 따줄게.
리.
그냥 이렇게 매달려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
뭐, 아, 그 매미? 오케이. 야, 근데 여기 개 안전한데?
맴맴맴.
거기서 누가 탈라고 막 오면은 니 못하거든 어차피 걔가. 오케이. 소리 소리 내지마 내지마
아, 피크 출발했어.
최소, 최소 두 마리다.
내지마 내지마.
쏜다?
어? 와, 나 바로.
확킬 냈음.
내가, 내가 살릴게, 내가 살릴게. 뭐야, 하나 담장까지 나왔다.
한 대.
담장 어디?
아, 확인. 바로 앞에 담장, 핑 담장. 사 번.
지금 핑담장.
뭐야 이거?
푸시야.
기절. 담 뒤에 있는 거야? 혼자야? 한 명이야?
어, 어. 근데 안 밀어도 돼.
오케이.
어차피 나와야 돼.
아니 긁게.
지금 일 번 쪽.
저거 사람 아니야? 사람이네. 한 대. 차 타고 여기 붙었다.
응, 뒤.
거기 오른쪽으로 발진행이랑 싸울 것 같은데? 교전.
서클 밖이야. 노란 컨테 쪽.
아, 확인, 확인.
어 보고 있어.
쟤 죽었을 텐데. 거의 죽을 텐데 이제.
죽었어, 죽었어.
아, 하긴 하긴 죽었다. 나 보급 쪽으로 먹는다 자리.
디.
삼 번에 있어.
그대로 하나 있. 어.
어, 푸시한다.
핑 뛰었다. 간판. 어.
천천히 푸시한다. 기절?
저기.
달리던 거.
나이스. 바로 앞 정면.
많이 때려놨어?
아, 저기 둘이다. 저기 둘이다.
확킬?
계속 봐줄게.
태아나, 위협샷 좀 때려줘봐.
어?
아, 오케이. 위치 확인.
탄 좀 박아봐. 탄 좀. 아, 됐어, 됐어.
어.
안 죽었어.
딱 삼 번에 있어, 대안.
나무도 그대로 있다.
후려놨어, 후려놨어. 어, 오른쪽 나왔다. 오른쪽 기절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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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다 컷.
나이스.
근데 엠피나인이 너무 세다 이거.
난 칠탄만.
다시 한번 말하지만 접이식 방패 진짜 좀 어떻게 해야 돼.
사실 의미 없음.
그거 쓸 바에 차은패 쓰고 말지.
차원패가 훨씬 낫고. 아니 저거 설치하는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설치하다 취소하면 아이템 사라지는 거 개빡치고 일단. 그리고 설치도 무조건 평평한 데서만 해야 돼가지고 설치할 공간도 없고 맵을 삐뚤빼뚤 만들어놨으면서 어디다 설치하라는 거야.
약간
바퀴 터트리는 거 있잖아. 어, 스파이크 트랩.
그건가?
그것처럼 이렇게 던지면서 펴지는 거? 그런 거? 아 근데 애초에 저게 고증 같은 느낌이라서 저렇대? 원래. 이거는 내가 탐지기로 볼게. 탐지기 개사기야. 언덕배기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능선이 있는데 거기를 우리가 이걸로 볼 수 있잖아. 미리 확인할 수 있잖아.
이에스피.
그치, 합법 이에스피.